아, 지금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유미 씨, VIP 오신대요. 빨리 준비해. 네. 빨리 준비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분은 누구세요?
아, 나라를 위해 정자를 바친 아주 훌륭한 분이세요. 아이 다섯을 모두 국립모텔에서 가지셔서 국가 유정자로 선정되신 정성우님이십니다.
그냥 꼭 사진 찍어두라 그래가지고.
아, 예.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사진 찍을까요?
사진 찍어도 될까요?
네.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가까이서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잠시만요. 한번 확인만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거요?
팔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예.
아, 이거 콘돔이잖아요. 아, 콘돔은 불법이십니다.
아, 근데 저 진짜 콘돔인지 몰랐고, 이거 솔라시인 줄 알고 이거 넣어놓은 건데.